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 평창군이 17일 노인의 날을 맞아 사회복지법인 월정사 복지재단과 진부면 진부문화센터에서 월정사 경로 큰 잔치를 개최했습니다. 지역 어르신 1000여 명과 함께한 이번 행사에선 자원봉사자들이 직접 중식과 다과를 준비했고 민요 공연팀도 초청해 다양한 프로그램도 마련했습니다. 월정사 노인요양원은 매년 도시락 나눔, 연탄 나눔 등 꾸준히 지역민들을 위해 봉사활동을 펼치고 있으며 지역을 대표하는 복지단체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한왕기 평창군수는 어르신들께서 즐거워하시는 모습을 보니 기쁘다라며 우리 지역 어르신들을 위해 봉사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하다라며 인사했습니다. 유엄스님은 앞으로도 지역사회와 유대관계를 돈독히 할 수 있도록 어려운 이웃을 돕겠다라고 전했습니다. 이상 한국방송통신사의 뉴스였습니다.